안녕하세요. 소백산100년상황입니다. 이제 다시 봄이 와가지고 이제 오늘 이제 상황버섯에 관수를 시작했는데, 한 달 동안 속배양을 하고 이제 오늘부터 이제 관수를 시작합니다. 오늘 한 6시간 정도 이제 물을 줄 생각인데, 물은 여기 이제 우리 <clears throat> 저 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계곡물로 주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펌프로 여기서 벗어 이제 올려서 하우스로 가기도 하고, 또 저 위에 산에서 이제 상수도 시설이 있습니다. 이게 계곡 깊이, 땅 깊이 묻어 가지고 저 원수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을 받아서 여기 탱크가 있거든요. 옛날에 이제 이 동네 주민들이 식수로 사용했는데, 작년부터는 이제 지하수를 파서 지하수를 드시는데, 우리는 이제 지금 여기 있는 물은 저 혼자 쓰기 때문에, 저기서 바로 또 하우스로 이제 들어가는 이제 물을 같이 이 계곡물하고 같이 이제 하우스에 주고 있습니다. 맑은 물이라 얼마 전에 수질 검사했는데 뭐 아주 좋다고 나왔거든요. 여기는 이제 가재도 살고 버들치도 살고 있습니다. 다슬기는 작년에 이제 다슬기도 많았는데 작년에 이제 비가 한번 크게 오면서 많이 떠내려갔나 봐요. 오늘부터 이제 관수를 시작하면 이제 11월 달까지 이제 첫여름 오기 전까지 계속 관수를 할 겁니다. 여기는 뭐 두릅이 지천에 있습니다. 작년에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작년하고 이제 여기가 많이 틀려졌죠. 여기 돌도 갖다 놨는데 이제 여기 옹벽을 살라고, 여기 옛날에 이제 그냥 좀 경사진 밭이었는데 다 평탄 작업을 했습니다. 자, 하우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지는 못하겠네요. 지금 이제 겨울 내내 이제 목말라 있던 버섯들이 이제 물을 주면은 이제 싹이 날 겁니다. 오늘은 흠뻑 줘야 됩니다.
원래도 이제 상황버섯 크는 모습을 영상으로 많이 담으려고 하는데 많이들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